햇빛 거의 안 보는데 비타민 D도 안 먹는다? 이건 나중에 문제가 아니라 지금 몸에서 조용히 문제 생길 수 있어. 비타민 D 다들 한 번쯤은 들어봤지. 근데 왜 햇빛 안 보면 꼭 필요하다 이 말이 계속 나올까? 오늘은 과장 없이 광고 없이 진짜로 사람들이 헷갈리는 포인트만 정리해줄게. 비타민 D는 음식보다도 햇빛으로 만들어지는 비타민이야. 피부가 자외선을 받아야 몸에서 직접 합성돼. 문제는 요즘 생활 패턴이야. 실내 생활, 선크림, 야외 활동 감속, 의뢰에서 열심히 살아도 비타민 D는 부족해질 수 있어. 비타민 D는 뼈만 관련된 게 아니야. 연구들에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키워드는 면역, 근력, 기분의 염증 조절. 부족하면 뼈와 근육이 약해질 수 있고 감기 같은 감염에도 더 취약해질 수 있어. 중요한 건 이게 한 번에 티가 안 난다는 거야. 천천히, 조용히. 많은 사람이 이렇게 말해. 난 별 증상 없는데. 비타민 D 부족은 통증보다 먼저 수치부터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 그래서 피검사 해보기 전까지 모르는 사람이 많아. 괜히 국민 영양제가 된 게 아니야. 연어, 달걀 노른자, 강화우유, 물론 도움돼. 근데 현실적으로 매일 충분한 양을 음식만으로 채우기는 쉽지 않아. 그래서 햇빛 플러스 필요하면 보충이 조합이 많이 권장되는 거야. 여기서 꼭 짚고 갈게. 비타민 D는 많이 먹을수록 좋은 영양제가 아니야. 개인마다 필요량이 다르고 과다 섭취는 오히려 문제될 수 있어. 그래서 정답은 무조건 먹어라가 아니라 내 상태를 알고 결정해라야. 하루 대부분 실내 햇빛 거의 없음, 겨울철 선크림 항상 사용, 고위도 지역 거주 이중 여러 개에 해당되면 한 번쯤은 비타민 D를 생각해볼 이유는 충분해. 비타민 D는 유행 영양제가 아니라 생활 방식에 따라 필요해질 수 있는 기본 요소야. 햇빛을 충분히 못 보는 생활이라면 나는 여외겠지라고 넘기기보다는 한 번쯤은 내 몸 상황을 점검해보는 게 합리적이야. 비타민 D 수치 기준, 복용량 이야기, 다른 영양제랑 같이 먹을 때 주의점은 여기서 다 말하면 너무 길어져. 궁금하면 채널에 있는 다음 영상에서 정리해서 보여줄게.